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포스코 그룹주 중에 유일하게 AI 로봇 섹터까지 수혜를 받는 종목인 이 포스코 DX에 대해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이 포스코 그룹은 안전한 작업 환경을 만들고 현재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로봇을 산업 현장에 적극 활용하고 있어요. 이 포스코 그룹 IT 계열사 포스코 DX는 제철 물류 분야를 중심으로 이 핵심 역량을 확보한 뒤에 내후년부터 로봇 자동화 솔루션을 신사업으로 추진합니다. 포스코는 지난달 광양제철소 이 아연 도금 공정에 드로스를 인공지능으로 인식한 뒤 자동으로 걷어내는 로봇을 도입했어요. 과거에는 근로자가 섭씨 419도 이상에서 끓고 있는 액체 상태의 아연을 정기적으로 휘저어야 했던 위험한 작업을 대체하는 건데요. 이 포항제철소는 냉연 강판을 자르는 로봇을 도입했습니다. 이 물류 분야에서도 포스코는 로봇을 적극 활용하고 있는데 개당 무게가 25톤에 달하는 이 냉연 코일 2개와 10톤에 달하는 받침대를 동시에 옮길 수 있는 무인 운송 로봇을 제철소마다 20대 이상 도입해 통합 관제하고 있습니다. 또 포스코 E&C는 건설사로는 드물게 안전점검 로봇, 용접 로봇, 시공 자동 로봇 등을 건설 현장에 적용하고 있어요. 이 포스코 그룹사 간 협업을 통해서 산업 전반에 로봇 확산을 이끌어가는 한편 포스코 DX 차원에서는 이 로봇 산업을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육성해 나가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AI 로봇까지 이 포스코 그룹은 진행을 하면서 2차전지 외에 추가적인 모멘텀까지 확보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거기에 당연히 이 포스코 DX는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 포스코 그룹이 지금 로봇 사업으로 인해서 이 뉴로메카라는 기업의 지분 투자를 한다고 좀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최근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지분을 투자를 진행한 만큼 포스코 그룹 또한 이 기술력 있는 회사에 지분 투자를 함으로써 앞으로 이 포스코 DX의 사업 확장에도 기대가 되는 상황이에요. 현재 주가는 이 12,000원 부근에서 횡보를 하다가 상승이 나오면서 오늘까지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식은 대응이 가장 중요한 만큼 오늘도 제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되는 정보 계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포스코 DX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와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이 23년도 1000% 수익 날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지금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요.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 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3시 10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나오는 전화번호 010-8316-3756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010-8316-3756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산업통상자원부에서 2026년까지 로봇 산업에 2조 원을 투입한다고 이야기가 나왔는데, 산업통상자원부는 15일에 열린 제14차 비상경제민생회의에서 오는 2026년까지 5년간 민관이 함께 2조 원 이상을 투입해 첨단 로봇 핵심 기술을 확보해서 글로벌 첨단 로봇 제조국으로 진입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감속기, 이 서보모터, 그리퍼, 센서, 제어기 등 5개 핵심 부품에 관한 독자적 기술을 확보하겠다는 방침인데, 로봇 친화적인 환경 조성을 위해 규제 개선 및 대형 실증 사업도 추진하면서 이동성 강화, 안전산업, 협업 보조 확산, 인프라 등 4개 분야 51개 과제에서 핵심 규제를 도출하고 2024년까지 39개 과제를 개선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또한 다양한 사업 모델 실증 사업화를 위해 국가 로봇 테스트 필드 구축 사업도 추진하는데, 일자리 미스매치 위험 분야로 불리는 용접, 조리, 돌봄 분야에서 로봇 사용도 적극 추진한다고 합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이번 3월 21일에 한국로봇산업진흥원과 함께 21일 10시에 서울 엘타워에서 첨단 로봇 규제혁신 기업 설명회를 개최했는데, 이번 설명회에서는 배달, 순찰, 협동, 수중 로봇 등 각 분야의 로봇 개발뿐만 아니라 로봇 도입을 희망하는 수요기관 등 한 80여 명이 참석을 했습니다. 로드맵 주요 내용을 보면 보도와 공행통행, 물류 서비스와 순찰 로봇, 옥외 광고를 허용하고 의료 로봇 보조금 확대와 농업용 로봇, 조리 서빙 로봇을 활용을 촉진한다고 나왔습니다. 또한 수중 청소 로봇, 소방청에서는 소화 로봇, 로봇 인프라를 확대해서 공공조달 확대와 로봇 국가기술 자격 신설까지 한다고 합니다. 이처럼 이제 정부에서 로봇에 대한 투자를 좀 지속적으로 하면서 국내 로봇 사업 또한 앞으로 미래 먹거리로 향후 이 성장성이 굉장히 기대되는 상황이에요. 포스코 홀딩스는 미국에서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 소재인 리튬을 직접 추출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호주의 광물 탐사 전문 기업 이 진달리 리소스와 미국에서 점토 리튬 사업을 추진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진달리 리소스는 미국 서부 오리건과 네바다주의 경계에 있는 이 맥더밋 점토 리튬 프로젝트 지분을 100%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맥더밋 점토 리튬 프로젝트의 경제성이 확인돼 미국 내 투자로 이어지게 된다면 이 IRA 수혜와 함께 리튬 사업에서 한층 유리한 고지를 점하게 될 것으로 보이는 만큼 포스코 그룹의 앞으로의 주가 또한 기대감을 갖게 만드는데요. 포스코홀딩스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아르헨티나 염호 리튬 상용화 공장을 착공했어요. 광권 인수부터 탐사, 그리고 생산 공장, 건설과 운영 등 전 과정에 걸쳐서 배터리용 수산화 리튬을 생산하는 건 이 포스코 그룹이 최초입니다. 이번 착공으로 포스코 그룹이 생산하게 되는 수산화 리튬은 연산 25,000톤으로 전기차 60만 대 사용 가능한 양이에요. 24년 말부터는 추가 투자를 통해 5만 톤까지, 28년에는 최대 10만 톤까지 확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10만 톤까지 확장할 경우 이 전기차 약 240만 대에 사용이 가능한 양이에요. 실로 대단한 양인데요. 2018년 아르헨티나 리튬 영호 광권과 호주 필바라주의 광석 리튬 광산 지분을 인수해서 이 안정적인 리튬 원료 공급처도 확보를 했는데, 이 리튬 가격의 급등으로 현재 인수 시점 대비 5배가 됐습니다. 리튬 광산 업계의 통상 영업이익률 수준이 현재 50%인 점을 감안해도 누적 영업이익이 수십조 원을 달성할 수 있다고 평가받고 있어요. 또한 이 포스코 홀딩스는 자회사인 포스코 실리콘 솔루션이 경북 포항에 실리콘 음극재 생산 공장을 2025년까지 3천억 원을 들여서 포항 연일만 산업단지 내에 연산 5,000톤 규모의 실리콘 음극재 생산 공장을 짓는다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차세대 실리콘 음극재 사업 추진을 위해 지난 7월 이 실리콘 음극재 개발 업체인 테라테크노스를 인수해서 이 포스코 실리콘 솔루션으로 이름을 변경한 건데요. 실리콘 음극재는 현재 이 리튬 이온 전지에 대부분 사용되는 흑연계 음극재보다 에너지 밀도가 약 10배가 높고요. 전기차 주행거리 향상과 충전시간 단축 효과가 또 있습니다. 현재 그 니켈 사업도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있는데요. 포스코 홀딩스는 뉴칼레도니아, 호주에서 원자재 기업들과 니켈 생산 관련 협약을 맺으면서 공급망을 튼튼하게 다지고 있습니다. 니켈 1위 보유국인 인도네시아에서도 중국 기업과 니켈 중간재 공장 설립도 진행 중이에요. 이렇게 이제 친환경 미래 사업에 투자를 진행하면서 2030년까지 양극재 61만 톤, 음극재 32만 톤, 리튬 30만 톤, 니켈 22만 톤, 미래 소재 사업에서만 41조 원을, 매출 41조 원을 달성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포스코 그룹은 현재 리튬, 니켈, 양극재, 음극재 전체적으로 이 2차 전지 시장에서 우뚝 설 수 있는 모든 것을 갖추고 있는 거예요. 포스코 DX는 지난해 매출액 1조 1,527억 원, 영업이익은 647억 원, 당기순이익은 459억 원을 기록했어요. 전년비 매출액은 이 32.6%가 증가했고요. 영업손익과 당기순이익은 흑자로 전환했습니다. 이 흑자로 전환한 부분이 주가에는 굉장히 호재로 작용하죠. 그룹 내 2차 전지 소재 등 이 신성장 사업 확대에 따라 이 EIC 사업 분야의 매출액이 좀 확대됐다고 하는데, 이제 AI 로봇 사업까지 좀 꾸준하게 하면서 주가는 더 기대감을 갖게 하고 있어요. 이 포스코 DX는 제가 전에도 한번 분석을 해드린 종목이었는데, 제가 이 6월 8일 날 이때 제가 드린 목표 가격이 이 15,000원이었습니다. 영상을 한번 보시면 이 12,000원을 버틴다면 다음 주는 상승이 무난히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 15,000원까지 상승을 보인 이후에 주가는 다시 한번 이 방향성이 정해지는 타이밍이 될 것이라고 좀 판단이 돼요.
이 12,000원,
이렇게 영상에서 이야기 드렸듯이 12,000원을 버티면 이 15,000원까지는 무난하게 상승이 나올 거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오늘 장중에 이 15,150원을 찍은 이후에 주가는 현재 조금 주춤해진 모습입니다. 8일에 대응 전략집을 받아보신 분들은 오늘 다 매도를 하셨을 거예요. 이 매도하신 분들은 이 수익 축하드려요. 이제 현재 자리에서 주가는 이 방향성이 정해지는 아주 중요한 구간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금일 양시장이 좀 좋지 못한 흐름이 나오는 만큼 내일은 이 14,200원을 지키는지가 중요한 상황이에요. 만일 이탈이 나온다면 이 갭을 메꾸기 위해서 주가는 다시 이렇게 하락할 가능성이 아주 많아지기 때문에 이 지지 구간을 확실히 보면서 접근을 해야 되는 상황으로 내일까지는 좀 추세를 확인하시길 바래요. 오늘 수급을 한번 보면 이 외국인은 좀 소폭 매도를 하고 있지만 이 기관과 투신, 연기금, 기타 법인까지 지금 매수세로 일관하고 있어요. 이 오전에 기관에서는 이 매도를 유지하다가 오후 들어서 다시 이렇게 매수로 전환하면서 이 15,000원 부근에서 수익 실현을 하고 다시 이렇게 좀 주가가 하락이 오면 이쯤에서 다시 매수를 한 걸로 보여집니다. 또한 최근에는 이 개인들의 물량도 이 매수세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단기적인 매물도 이 오늘이나 내일 매도세가 나올 것으로 좀 보여지는데요. 그만큼 현재는 이 15,000원 부근에서 저항을 한번 맞고 이렇게 살짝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는 자리예요. 오늘 이 15,000원에 매도를 못 하신 분들은 말씀드린 이 14,200원 이 이탈이 나오는지 확인한 다음에 추가적인 대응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주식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매수 타점과 이 매도 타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고점에서 매수를 하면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이 수익이 날 수가 없고요. 주가가 이렇게 하락 시는 반드시 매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타점에 이 매수 자리가 발생을 하죠. 이런 좋은 타점을 잡아야 이 주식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데요. 제가 구독자분들께 이 포스코DX 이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 자료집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께 무료로 드릴 테니까 받아보셔서 도움되시길 바래요. 이 자료집은 개인분들은 알 수 없는 이 대외비 자료집으로 제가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이 모멘텀, 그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100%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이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8316-3756번으로 DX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이 신규 매수 타점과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에 대한 이 목표가가 있고요. 이 포스코 DX에 대한 향후 기업 가치 부분과 앞으로 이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제가 방향성까지 다 정리해 놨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하루에 받아보는 증권사 리포트가 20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제가 매일매일 꼼꼼하게 체크한 뒤에 직접 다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이나 이 보유자분, 주주분들께 좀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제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제가 적어놓은 이 매수가랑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지금 무료로 드리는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이 자료집 보고 나와 있는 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8316-3756번으로 DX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국내 시장은 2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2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7월 5,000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92,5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7월에 6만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82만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2,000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60,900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5배, 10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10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10개, 20개, 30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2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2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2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2배, 3배, 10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8316-3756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3주에서 길면 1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200%에서 최대 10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202%, 138%, 126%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1억 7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8316-3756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